몰라 씨.
내 손 여기 서버 들어갈 수 있어.
봅시다. 적산가옥. 적산 가옥.
존나 크네.
뭐? 적산가옥 써져 있잖아, 저 뒤에.
이거 광고로 원래 자연 친화적인 시 쓰는 거였어요.
아빠잖아. 적산가옥. 적이 남기고 간 집이야. 적이 남기고 간 집. 적산가옥 구석에 짤막한 층층계. 점점점 가로 열고 닫아. 무슨 법?
생략법.
생략법이죠. 여기서 층층계는 뭘 의미해요? 사다리를 의미해요. 그래서 원래 이제 개가 계단할 때 개자야. 그래서 구석에 짤막한 사다리가 있다. 그 2층에서 어디? 2층에서 나는 밤이 깊도록 글을 쓴다. 나 동그라미 <clears throat> 화자. 시간적 배경은 뭐다? 밤이다. 글을 쓴다. 그럼 화자의 직업은 뭐다? 작가다. 글 쓰면서 사는 사람이다. 써도 써도 가랑잎처럼 쌓이는 직유법이죠. 공허감. 가랑잎처럼 쌓이는 공허감이야. 뭐야, 그러니까 본인이 쓰는 글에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공허감의 밑줄 화자의 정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것은 내일이면 지폐가 된다. 뭐가? 글이 지폐가 된대. 그래서 얘는 뭐 하고 있다? 글 팔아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작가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의 어느 것은 어린 것의 공납금, 공납금의 밑줄. 어린 것의 공납금, 학비란 이야기예요.
아,
어느 것은 가난한 시량대, 식량대라고 해서 식비가 되는 겁니다. 어느 것은 늘 가벼운 나의 용전, 용전의 밑줄. 용전은 뭐야?
용돈.
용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케이 맞추네.
밤 1시 혹은 2시 용변을 하려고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아래층은 단칸방 밑줄. 그래서 화자의 처지가 넉넉하다? 아니요, 가난하다. 왜? 온 가족이 단칸방에서 자고 있기 때문이죠. 이해됐죠? 그러면 2층 가운데에서 1층은 뭐 가족들이 생활하는 곳, 2층은 내가 글을 쓰는 곳. 서글픈 것에 저 무심한 평안함. 서글픈 것 밑줄. 여기서의 서글픈 것은 뭐예요? 남은 가족들인 거죠.
가족들이 무심하게 평안하게 자고 있다. 동그라미. 뭐예요? 감탄사. 그치, 영탄이죠. 감탄사를 통해서 영탄법이 쓰였다. 나는 다시 층층계를 밟고 2층으로 올라간다. 층층계를 밟고의 밑줄. 사다리를 밟으니까 되게 꼭꼭 하나씩 밟으면서 올라가겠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뭐야? 힘든 삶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간대. 그래서 올라가는 행위는 이 힘든 삶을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뭐에 대한 이야기다? 무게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왜? 가족을 보고 나서 사닥다리를 밟고 하나씩 하나씩 다시 일을 하러 올라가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이해됐죠? 사닥다리를 밟고 원고지 위에서 본인에 대한 이야기겠지. 곡예사들은 지쳐 내려오는데, 여기서의 곡예사가 그럼 뭐겠어? 화자 본인이 되겠죠.
조각.
지쳐 내려오는데 점점점 했으니까 생략법이 쓰였고, 지쳤다라는 걸 통해서 글 쓰는 작업으로 먹고 살기가 힘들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생활의 막다른 골목 끝에 놓인, 막다른 골목 끝 여기 한번 밑줄 쳐놓고, 날마다 하니까 뭐야? 벗어난 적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이걸 뭘로 해석하면 돼요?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음. 이 짤막한 층층계를 올라와서 새까만 유리창에 매일 밤이죠. 밤에 수척한 얼굴을 만난다. 여기서의 수척한 얼굴은 누가 돼? 화자 자신이 되겠죠. 그것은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아버지라는 것이다. 뭐하고 있어 얘? 어처구니 없대. 자신이 있어 없어? 자신감이 없는 상태야.
조각.
그래서 아버지라는 것에 대해서 나는 아빠의 역할을 잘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통해 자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어린 것들은 자식들이죠. 자식들은 외놈들이 남기고 간 다다미방에서 날무처럼 포름 쪽쪽 얼어 있구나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야? 시련 속에서 힘겹게 살아있구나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바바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냉면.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삶에 대한 고난이 고뇌가 드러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그라미 봅시다.
난 배고픈데 머리카락 너무.
어머니 동그라미. 어머니는 뭐야 여기서? 시적 대상이 되겠습니다.
Oh yeah.
어머니는 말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 둥글게의 밑줄. 버릇에 대한 설명을 하고 싶어. 근데 둥글게니까 둥글게가 핵심이 되겠지. 오느냐 가느냐 라는 말이 어머니의 입을 거치면 온가 간가 가 되고 잘라. 그래서 뭐야? 오느냐 가느냐를 온가 가느냐를 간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정확하게.
자느냐 사느냐라는 말은 장가 상가가 된다. 이해됐죠? 나무의 잎도 그저 푸른 것만은 아니어서 밤나무 잎은 푸르딩딩해지고 밭에서 일하는 사람을 보면 일한가 댕가 댕가 힘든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기에 장가 가는가 라는 말은 장가 간가가 되고 자르고 애기 낳는가 라는 말은 아 난가가 된다. 이해됐나요? 엄마가 다 뭐야? 이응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강가, 난가, 단가, 랑가, 망가가 수시로 사용되는 어머니의 말에는 한사코 이응이 다른 것들을 떠받들고 있다. 떠받들다의 밑줄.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떠받드는 삶, 뭐 희생에 대한 삶이야.
싹다.
남한테 해코지 한번 안 하고 살았다는 어머니는 어떻게? 착하게. 일생을 흙 속에서 산, 무슨 말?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왔다.
어,
무장 허리가 굽어져, 엄청 허리가 굽어져 한쪽만 뚫린 동그라미 꼴이 된 몸으로 뭐야?
정답.
엄마의 허리가 굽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도너츠.
어머니는 아직도 당신이 가진 것을 퍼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뭐야? 다른 것을 떠받들고 있다고 연결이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예.
네. 머리가 발에다 둥그러질 때까지 C자의 열린 구멍에서는 살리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그래서 뭐야? 둥그러지는 건 밑줄 뭐야? 엄마의 희생이 되는 거고요. 살리는 것들은 뭐예요? 세상에 대한 엄마의 그 배려가 되는 거게 되겠죠. 우리들의 받침인 어머니. 어머니는 한사코 오순도순 살아라 당부를 한다. 착하게. 모난 것 없이. 그래서 오순도순이 뭐랑도 이어져? 둥글게 하는 버릇과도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작품?
예.
네. 1번부터 봅시다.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아, 그래서 그 방금 마지막에서는 뭐예요? 쏟아질 것이다. 막 이런 것들은 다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저 엄마의 삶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지?
네.
그래서 엄마의 삶에 대한 예찬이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가나의 공통점, 영탄적 표현을 통해 대상의 속성을 예찬했다. 가에 예찬 있어 없어? 없어. 가에는 예찬이 없습니다. 유사한 구조의 문장을 열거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일단 나에서 열거 있었어 없었어? 강가가 되고 상가가 된다, 뭐 장가가 되고 뭐가 되고 뭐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나에서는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느 것은 어린 것의 극락금, 어린 것은 가난한 시량대, 어느 것은 늘 가벼운 나의 용전, 이 부분 있죠?
네.
이 부분 때문에 뭐다? 통사구조, 유사한 구조가 열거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간적 배경을 활용하여 깨달음을 얻는 화자의 모습.
아,
나에서 시간적 배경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음성 상징어, 음성 상징어가 뭐야?
아,
의성어와 의태어죠. 적어주세요. 의성어, 의태어. 역동적 이미지, 역동적 이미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표면에 드러난 화자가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표면에 드러난 화자는 나지.
음, 네.
청자면 엄마, 엄마한테 하는 말이 있던가 아니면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했던가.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5번도 틀렸다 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해됐죠?
네.
다음 2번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 기역, 가족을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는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기역 봅시다. 그 2층에서 나는 밤이 깊도록 열심히, 왜? 돈 벌라고. 그쵸? 그래서 1번은 맞는 말. 니은 봅시다. 가정 형편이 넉넉치 않은 처지다. 니은이 뭐였죠? 어느 것은 가난한 식량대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삶이 넉넉하지 않다. 맞는 말이고요. 글 쓰는 일을 천직이라 여기는 태도다. 3번 디귿 봅시다. 새까만 유리창에 수척한 얼굴을 만난다. 뭐야? 힘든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천직이라고 여기는 태도의 밑줄. 천직이라 여기는 태도면 하늘이 내려준 직업이라서 나 너무 고마워, 너무 감사해. 직업에 대해서 긍정적이어야 된단 말이야. 이걸로 잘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항상 남들을 존중하며 살아오신 어머니의 삶의 모습. 그래서 뭐야? 떠받들고 있다. 그치? 존중과 희생에 대한 모먼트가 나오는 거고요. 5번 자식이 늘 의좋게 지내기를 바란다. 그래서 오순도순 둥글게 둥글게 살아라 라는 의미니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A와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A와 B 한번 볼까요? B는 흙속 농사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A는 뭐에 대한 이야기였다? 막다른 골목 끝 벗어날 수 없는 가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A는 B와 달리 고통을 몰라주는 대상에 대한 원망이, 대상 원망, 원망 있어 없어?
없어요.
없었어. 여기서 원망은 그럼 누구한테 있어야 돼? 원래 애새끼들한테 있었어야 돼. 니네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도 몰라? 편안하게 자? 열받았어야 돼. 근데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죠. B는 A와 달리 화자와 대상 간의 감정 공유를 통해, 엄마가 흙 속에서 있었다고 해서 화자도 흙 속에서 엄마랑 대화했나? 그런 거 아니었죠. A와 B 모두 세상과 단절? 세상과 단절이랑은 거리가 먼 이야기들입니다. A와 B 모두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인식이 과거로부터 현재에 대해 현재까지 일관되게 나타나는 공간. 맞아요? 틀렸죠? 이것도 아닌 거죠. A는 화자 자신의 현재 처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B는 지금까지의 삶을 드러내기 위해서 활용된 공간이다. 맞지? 엄마는 농사에서 살았고 나는 힘든 삶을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예.
보기를 참고하여 가와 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박목월의 층층개와 이대음의 동그라미는 모두 부모님의 사랑을 소재의 밑줄. <clears throat> 그랬으니까 시적 대상이 뭐야? 아빠라는 자리, 그리고 엄마에서는 엄마의 배려와 사랑, 희생 이런 것들이었죠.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부모님의 모습이 형상화되고 있다. 아버지의 목소리로 진술되는 층층개에서는 아버지의 목소리니까 화자가 뭐였다? 아빠였다. 사다리와 원고지의 형태적 유사성에 착안하여 자식 목소리를 통해 진술되는 동그라미, 아까 화자가 엄마를 보고 있었죠. 동그라미와 어머니의 굽은 허리의 형태적 유사성에 착안하여 가족에 대한 사랑을 드러낸다. 1번부터 봅시다. 가의 글을 써도 써도 가랑이처럼 쌓이는 공허감에서 열심히 글을 쓰지만 충분하지 않다. 그치? 그래서 허무함이 찾아온다. 맞는 말이고요. 가의 곡예사들이 사닥다리를 밟고 원고지 위에서 내려온다는 것은 네모칸이 나열된 원고지 형태가 사다리와 유사하다. 맞는 말이 되겠죠. 이것도. 나의 어머니의 모습이 한쪽만 뚫린 동그라미 꼴이 되었다는 것은 어머니의 굽은 허리가 받침 글자인 이응과 형태적으로 유사하다. 점점 동그래져 간다라는 의미니까 맞고요. 나의 어머니는 모든 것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 해서는 허리가 굽게 되는 습관을 고치기를 희망해? 아니, 여기서 고치는 걸 바랬어? 아니요. 엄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면서 엄마를 뭐 했어? 예찬했어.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가에 다시 층층개를 밟고 2층으로 올라가는 모습과 나의 머리가 닿을 때까지 뭐야? 열심히 헌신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5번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해되